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 리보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썬힐씨씨에 왔습니다. 네, 썬 일 번 홀 파포홀입니다. 우측은 오비, 왼쪽은 해저드 처리된 홀입니다. 네, 오르막이 굉장히 심한 홀이기 때문에 훅 주의하셔서 그린 중앙이나 살짝 우측 보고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오르막이 굉장히 심해서 클럽까지 길게 보셔도 좋은 홀입니다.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왼쪽에 벙커 있고요. 벙커 주의하셔서 그린 중앙이나 살짝 우측만 보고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 벙커 턱은 거의 사람 키 이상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우측이 높은 오르막 지형입니다. 네, 내리막 짧은 파쓰리 홀입니다. 어, 왼쪽에 벙커에 많이 빠진 홀입니다. 훅 주의하셔서 어, 그린 중앙이나 살짝 우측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그린 좌측 벙커 턱은 이게 보통 수준이고요. 네, 그린은 중앙이 높고 좌우측으로 흐르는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썬 삼 번 홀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해저드 처리된 홀이고요. 우측에 벙커, 왼쪽 해저드 있습니다. 네, 우측이 높은 지형 감안해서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우측을 보는 게 좋은데 우측 벙커까지 거리 감안해서 티샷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그린까지 계속 오르막이라 한 클럽은 길게 더 잡으셔야 됩니다. 왼쪽에 있는 벙커 주위에서 그린 중앙보다 살짝 우측 보고 공략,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 벙커 턱은 역시나 높게 돼 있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오르막 형태의 그린입니다. 네, 좌측으로 살짝 꺾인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된 홀이고요. 보시면은 왼쪽에 벙커들이 쭉 있어서 왼쪽으로 나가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티샷은 중앙을 보되 저기 그린 옆에 있는 왼쪽 벙커 우측 끝 정도 보고 공략하는 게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쭉 내리막이었던 그린까지는 다시 오르막으로 변형되는 지형입니다. 예, 여기서는 슬라이스 많이 나는 홀입니다. 네, 우측 슬라이스 주의하셔서 왼쪽에 있는 벙커 우측 끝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서드샷 지역입니다. 어, 그린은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역시나 좌우측에 벙커 상당히 깊게 있습니다. 어, 핀 바로 보지 마시고 벙커 벙커 사이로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좌측 벙커 턱 상당히 높게 돼 있고요. 우측 벙커 턱도 상당히 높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린은 쭉 이어지는 완만한 오르막에 전체적으로 우측이 높은 지형입니다. 네, 해저드를 건너야 되는 파쓰리 홀입니다. 어, 해저드를 넘기고 나서도 꽤 긴 거리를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한 클럽 정도 길게 보시는 게 좋고, 왼쪽에 높은 지형 감안해서 핀보다 왼쪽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그린은 세로로 길쭉하고 오르막이 꽤 있는 긴 그린입니다. 네, 좌측으로 살짝 꺾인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된 홀이고요. 여기서는 훅으로 왼쪽으로 많이 죽습니다. 그래서 티샷은 중앙보다 우측 보는 게 좋으니 저기 멀리 보이는 우측 벙커 왼쪽 끝 정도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이 그린까지는 꽤 오르막이 있는 홀입니다. 한 클럽 정도 길게 보시고 왼쪽 대형 벙커 주의해서 그린 중앙이나 살짝 우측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좌측 벙커 역시나 턱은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린은 우측이 상당히 높은 오르막 지형입니다.
네, 거의 직선 형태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된 홀입니다. 이번 홀은 그냥 계속 어, 그린까지는 똑바로 가운데로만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가운데 보시고 과감하게 티샷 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울퉁불퉁 undulation이 쭉 있지만 역시 페어웨이 중앙 공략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어, 너무 왼쪽으로 당겨지지 않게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서드 샷 지역입니다. 그린까지는 완만한 오르막이라 반클럽 정도 길게 보시는 게 좋고, 좌측 해저드, 우측 벙커 주의해서 그린 가운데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우측 벙커 턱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요. 그린은 전체적으로 오르막에 우측이 살짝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의 일직선 형태의 블라인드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모두 해저드 처리됩니다. 우측에도 벙커가 있고 그린 우측에도 벙커 있습니다. 그래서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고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해저드 간격이 상당히 넓어서 어, 여기는 한 클럽 정도 넉넉하게 보고서 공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그린 중앙 공략하는 게 제일 좋고 너무 우측으로 밀려서 벙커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 해저드 이렇게 상당히 계곡처럼 깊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나 그린 우측의 벙커 이렇게 턱은 꽤 높은 편이고요. 그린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어, 평이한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선코스 마지막 홀 파포홀입니다. 왼쪽 오비, 오른쪽 해저드 처리된 홀이고요. 어, 페어웨이가 상당히 좁아서 방향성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우측의 그린 왼쪽 끝 정도 보거나 어, 벙커를 타겟팅하는 경우는 벙커 우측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베스트 공략 지점입니다. 세컨 샷 지역입니다. 내리막이 상당히 심한 홀이라 거리 계산과 거리 계산 잘 하셔야 되고요. 특히 맞바람이 많이 부는 홀입니다. 맞바람일 경우에는 내리막 계산하지 말고 제 거리 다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그린 중앙으로 공략하세요. 네, 그린 앞에 이렇게 온폭 들어간 위치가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살짝 좌측이 높은 오르막 그린입니다.